안녕하세요. 왕초보 골프의 김남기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어, 영상이 많이 쌓여가고 있죠? 음, 구독자 수도 이천 명, 삼천 명, 사천 명, 오천만 국민이 보는 그날까지 그날까지 영상은 계속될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제가 골프 중에서요, 제 골프, 제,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골프에서 골프 십 년 중에 뭐가 있냐면 팔을 정말로 잘 써야 된다 생각해요. 저는 골프에서 양팔 있잖아요. 오른팔, 왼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들 이거를 되게 팔로 치면 안 된다고 많이들 생각하고 계셔가지고 연습도 많이 안 하고, 그리고 자꾸 몸통 스윙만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연습 많이 하시는 게 뭐 체중 이동, 그리고 뭐 지면 반발력, 우리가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연습하고 이런 연습들이 되게 많잖아요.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양쪽 양팔을 잘 사용을 해야지만 그 다음에 다른 이론이나 연습을 하셨을 때 접목이 됐을 때 이게 빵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팔을 자유롭게 쓰지 못하면은 결과적으로 헤드 스피드도 늘지 않고 비거리의 손실, 비거리의 증가도 일어나지가 않아요. 우리가 어쨌든 몸에서 팔이 자유로워야 된다는 거, 팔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오늘 포인트는 닥휘. 닥휘가 뭐냐면 닥치고 휘두르자. 진짜 일단은 휘두르고 보자는 거예요. 휘두르고 봐야지 그 다음에 뭐 내가 헤드 스피드도 빨라지고 여러 가지 좋은 장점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거를 좀 기억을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볼을 딱 세 개를 칠 건데, 여러분들 물론 세 개만 치는 건 아니겠죠. 많이 쳐보셔야겠죠. 볼을 세 개를 칠 건데 중요한 포커스 딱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시선. 시선 들지 말고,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거는 팔을 휘두르기 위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선을, 보, 시선을 보지 말고, 당연히 먼저 가면 안 되겠죠. 자, 두 번째, 오른발을 떨어뜨리지 말자. 오른발을 지면에서 떨어뜨리지 말고 스윙을 해야 된다. 마지막 세 번째, 척추 각도. 우리 스파인 앵글이라 그러잖아요. 척추 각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우리가 스윙을 해야지만 올바른 임팩트와 팔을 잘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 기억해 보세요. 자, 그러면 제가 세 가지 갈게요. 닥치고 휘두를 테니까 잘 봐보세요. 네. 첫 번째, 시선. 시선 보지 말고 끝까지. 그죠? 자, 두 번째. 두 번째 뭐예요? 오른발. 오른발을 떼지 말고 휘두르자. 팔을. 오른발을 떼지 말고 휘두르자. 자, 세 번째, 척추 각도. 척추 각도를 끝까지 유지한 상태에서 임팩트를 해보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닥치고 휘두르는 연습을 많이 많이 해주셔야지만 헤드 스피드가 증가가 되고 내가 나중에 몸통 스윙을 했을 때 이 양팔이 엄청 빠르게 다니셔야 돼요. 팔이 정말 빨라야 됩니다. 팔은 늦으면 안 돼요. 항상 양팔은 내가 정말 빨리 휘두르면 휘두르는 만큼 스피드가 증가가 돼요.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많이들 연습을 안 하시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팔로 치면 안, 팔로만 치는 게 아니고 팔이 그만큼 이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팔로만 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거를 잘 생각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공을 치는 방법하고 연습 스윙도 많이 해보셔야 되는데, 가장 좋은 거는 똑같은 연습 방법, 세 가, 아까 제가 말한 세 가지는 계속 기억해 주세요. 근데 이렇게 하시면서 연습 스윙 하실 때 뭐 공을 치시면서도 좋은데 발을 모아주세요. 이렇게. 아까 제가 이 정도였다면은 발을 한 요 정도만 벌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닥치고 휘두르는 거예요. 딴 거 없어요. 휘두르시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그죠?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서 연습 스윙을 해보시면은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봐보세요. 하나 했을 때 시선, 오른발, 척추 각도 유지. 요렇게 세 가지 포인트만 좀 기억을 해주시고 연습을 해보시면 무조건 나중에 비거리 증가가 일어나고 올바른 임팩트가 나오니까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그죠? 팔은 정말 빨라야 됩니다. 이 부분만 잊지 말아주세요. 오늘은 그거에 대한 연습 방법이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앞-, 앞으로 제가 이런 식의 레슨을 많이 해드릴 거예요. 그죠? 음, 여러분들도 많이 보-, 보시면서 연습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 더욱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연습해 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왕초보 골프의 김남기 프로였습니다.